저희의 지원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몬이 칼드레의 차원호를 이용해 자신의 병력을 코프롤로 구역 전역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차원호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들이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제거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뭔 일 있어요? 네네. 마음대로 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시키면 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네. 예, 알았다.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프로토스가 우리를 막고 있. 놈들을 처치해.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빨리 빨리. 이번엔 확실하겠지.
그럼 다시 전장으로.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복종한다. 예. 네네.
진화 완료.
뭔일 있어요? 준비 완료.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예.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뭔일 있어요? 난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진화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네. 예, 대장.
광물이 모자랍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녀석이 아포칼리스크라고 잘 지켜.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놈들에게 탈출은 애초에 꿈도 꿀 수 없는 일이지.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은폐 유닛? 휘병기. 탐지기를 배치하시죠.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내게서 도망치진 못할 거야.
난 복종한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시키면 해야죠. 예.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아, 알렉사, 제라드가 이걸 처리 못해 다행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격식 차릴 거 없어. 훌륭한 결정이다.
진화 완료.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방어가 최선의 공격이라는 말도 틀린 건 아니었군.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대상 제압 완료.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시 네 구조물들 같이 써.
되겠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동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즐길 준비가 되어. <laughs> 감염의 힘을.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잘 자라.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동맹이 진화 완료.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놀랄 것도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차원호 두 개가 동시에 가동되고 있습니다. 왕복선 편대가 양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 전투에서 꽤 많은 병력을 잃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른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제거 확인.
정신 차리고. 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이번 작전은 훈장감이야.
아군 동맹 적과 만났습니다.
내 감염체들이 다수 쓰러졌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광물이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목표가 도망치게 두어서는 안 된다.
진화 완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지구에서 했던 오리 사냥이 생각나는군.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가동.
진화 완료.
방어드론을 가동한다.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내 병력들이 모두 처리할 것이다.
전투 중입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목표 제거 완료.
아군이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무슨 생각이십니까? 준비됐습니다. 마음에 드네. 승리는 우리의 것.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계속하시죠.
진화 완료.
네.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훌륭하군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차원로 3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알렉산더가 다시
지원군을 보내라, 당장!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무엇도 날 통과하지 못해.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잘 지켜봐라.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In the white light, a hand reaches through. A double-edged blade cuts your heart in two. Waking dreams fade away, embrace a brand new day.
Sing with me a song of birthrights and love, our light scatters to the sky above. Dawn breaks through the gloom, white as a bone, lost in thoughts all alone. Life is not just filled with happiness nor sorrow. Even the thorn in your heart, in time it may be.